안녕하세요. 정혜진입니다. 6교시는 정렬과 함께 문자 자료 처리의 중요한 부분인 탐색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색은 주어진 데이터에서 키값에 해당하는 자료를 찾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데이터의 개수가 작을 때는 수행 시간이 문제되지 않지만 데이터의 개수가 많을 때는 효율적인 탐색 알고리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리스트나 배열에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데이터들의 집합 중에서 어느 특정 항목 하나만 선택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탐색 구조의 예를 들어보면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뭐 사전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검색 사이트인 구글, 네이버, 다음. 그래서 인터넷상에 연결된 데이터의 집합에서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검색해 주죠. 그래서 먼저 여러 가지 효율적인 검색 알고리즘이 많이 있겠지만 가장 기초적인 선형 탐색과 이진 탐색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형 탐색은 순차적 탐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집합에서 처음부터 비교하면서 원하는 데이터가 나올 때까지 처음 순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비교해가는 데이터 탐색입니다. 이거 여기 지금 예시에서 보면은 35라는 값을 찾기 위해서 지금 리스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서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면서 35가 나올 때까지 5번의 검색을 거칩니다. 이 순차적 탐색은 다른 탐색 구조에 비해서 정렬도 필요하지 않고 구현도 비교적 난이도도 쉽고, 그렇지만 데이터가 엄청 많아지게 되면은 검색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뭐 만약에 지금 35가 끝에서 두 번째 있는데 이것도 좋은 케이스는 아닌데 끝에 있었다 치면은 이것을 worst cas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100개의 데이터가 쭈루룩 나열되어 있는데 찾고자 하는 35가 100번째 있었다 하면 100번의 검색을 거쳐야겠죠. 이것을 worst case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면에 35라는 값이 첫 번째 있었다. 그러면은 그것은 best case, 중간에 있었다. 그러면은 mid case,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다른 탐색에 비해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데이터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비교해야 하는 검색 횟수도 많아집니다. 순차적 탐색의 단점이죠. 순차적 탐색은 데이터의 개수가 적을 때는 수행 시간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데이터의 개수가 많으면 수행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에 이진 탐색은 정렬되어 있는 데이터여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오름차순이든 내림차순이든 정렬을 해야 하고요. 데이터들의 집합에서. 그래서 그 정렬된 데이터의 길이를 이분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과 끝까지 데이터, 우리 리스트의 길이라는 스크래치에서 블럭이 있었죠. 무슨 무슨 리스트의 길이라는 그 길이를 나누기 2 해가지고선 중간부터 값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있는 애가 내가 찾고자 하는 값하고 값보다 큰지 작은지 비교해서 작으면 왼쪽으로 내려가면 되고 로우 쪽으로 내려가면 되고 크면은 하이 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중간부터 찾는 값을 크기를 비교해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순차적 탐색보다 훨씬 시간이 적게 들겠죠.
그리고 순차 탐색에 비해서 검색하는 횟수도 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환자의 차트 번호 찾아내기라는 프로그램을 만들 건데요. 이진 탐색을 사용해서 만들 겁니다. 그래서 해결해야 될 문제는 환자의 차트 번호를 빠르게 찾아주기 있는데요. 알고리즘의 설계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시작에 결국 데이터 리스트가 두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환자의 이름이 들어가는 리스트, 그 다음에 환자의 차트 번호가 들어가는 리스트. 그래서 이제 키라는 변수에다가 찾고 싶은 값을 넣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의 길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데이터를 쭉 넣고 나면은 첫 번째부터 마지막 데이터에 있는 게 이 리스트의 길이겠죠. 그래서 이 리스트의 가장 처음 지점을 로우, 그 다음에 가장 끝 지점을 하이라고 잡아놓습니다. 그래서 미드 값은 처음에 지워주진 않겠죠. 그래서 로우와 하이가 잡히면은 거기에 미드 값을 2분의 1 해가지고서 그 다음에 여기 가는 같이 키가 미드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면서 미드보다 크니 또는 미드보다 작니에 따라서 이렇게 알고리즘이 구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스크래치로 이 환자의 차트 번호 찾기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변수, 아까 말씀드렸던 키값, 내가 검색해야 할 값, 그 다음에 리스트에 들어갈 환자 이름, 환자 번호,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리스트의 길이에 따른 로우 값, 하이 값, 그 다음에 미드 값. 그래서 연산 블럭은 미드 값은 로우하고 하이를 더한 값에 2분의 1, 그러니까 나누기 2를 한 거죠. 그래서 홀수일 경우에는 소수점을 반올림해서, 그러니까 리스트의 길이가 지금 여기 보이는 예제처럼 길이가 7일 수 있잖아요. 나누기 2 하면은 3.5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3.5는 없애고 4로 이렇게 반올림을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미드 값을 4 해가지고서 이 4라는 i부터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공유부터 검색을 합니다. 그래서 공유에서 검색을 해서 이 공유가 가지고 있는 환자 값보다 큰지 작은지 그걸 비교해서 크면은 밑으로 내려가면 되고 작으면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이 리스트에서는요. 자, 요렇게 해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3를 실행을 시키시고요. 오늘도 고양이는 삭제해 주시고요. 이제 원하는 캐릭터를 스프라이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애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병원이니까 애비 옷 좀 색깔을 바꿀게요. 그래서 여기도 색깔을 바꿔서 신발도 색깔을 바꿔줄게요. 다 하얀색으로. 병원에 가면 하얀 옷이 많잖아요. 자, 이렇게 원하시는 취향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경도 병원에 맞는 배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집 모양을 할게요. 저는 <laughs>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요. 자, 깃발을 클릭했을 때 실행을 해야 하니까요. 이벤트 블럭에 가서 깃발을 가져오시고요. 저희가 입력값으로 쓸 데이터들을 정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입력값으로 쓸 데이터들 중에 먼저 리스트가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환자 이름 리스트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리스트 환자 번호라고 할게요. 변수는 말씀드렸던 찾아야 되는 값, 키 값을 변수 하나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변수 말씀드렸던 리스트의 처음 값, 로우 값하고 그 다음에 하이, 그 다음에 미드 값 다 만들어 놓을게요. 미드. 자, 먼저 리스트에 환자 번호는 체크박스에서 체크를 해지를 할게요. 환자 번호는 안 보여도 되고요. 자, 미드 값과 뭐 키 값과 이런 것도 다 지울게요. 체크박스에서 해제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환자 이름만 여기 이렇게 보여지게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초기화를 해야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먼저 환자 번호 리스트에서 모든 걸 삭제하고 또 요거 하나 복사해서 리스트를 다 비워야 되니까 처음 시작할 때마다 그 다음에 환자 이름 리스트도 모두 삭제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뭐뭐를 또 리스트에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환자 리스트에 뭐 추가하기라는 거 있죠. 그래서 항목을 뭐에다가 추가하기 요거를 계속 쓸 건데요. 자, 먼저 환자 이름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번호를 순차적으로 넣어볼게요. 연예인 이름을 한번 넣어봅시다. 아까 예 들었던 것처럼 그래서 김수현이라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복사해서 김수현은 37번이라고 합시다. 환자 이름과 환자 번호에 계속 이렇게 원하시는 데이터를 원하는 크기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연예인 이름을 리스트에 이렇게 쭉 이렇게 환자 이름, 환자 번호, 환자 이름, 환자 번호 이렇게 쭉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3개를 넣어놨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7개 정도 또는 8개 정도 추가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간신히 <laughs> 7명의 이름을 넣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채우셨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7개 정도를 채웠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야 할 일이 얘가 찾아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환자의 환자 번호가 필요한지 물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감지 블럭에 가서 What's your name이라고 묻고 기다리기 하고, 자, 여기 대답이라는 변수를 미리 가져다 놓을게요. 자, 먼저 이렇게 지워놓고 What's your name이 아니고 어느 환자의 번호가 필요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어느 환자의 번호가 필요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저는 이름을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리스트의 1번, 2번, 3번, 4번이 이 환자들의 차트 번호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차트는 병원에 들어온 병원에 있는 리스트, 차트 리스트에 따라서 번호가 매겨지는 거니까. 그래서 차트에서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찾아야 할 값을 어디다 저장한다고 했었죠? 키라는 변수에 저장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변수를 뭐뭐로 정하기를 데리고 와서 키를 나의 대답으로 정하기. 자, 키 값이 정해졌고 그 다음에 row 값을 정해줘야겠죠. row 값을 리스트의 제일 처음이니까 그래서 row는 1로 정하고 첫 번째 시작하는 1로 정하고 height 값은 그러면 뭘까요? height 값은 리스트의 크기이죠. 그래서 height는 리스트에서 뭐뭐의 길이, 환자 이름의 길이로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환자 이름의 길이로 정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반복을 해야겠죠. 내가 원하는 키값을 찾을 때까지 반복을 해야 되는데 키값을 찾을 때까지 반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뭐까지 반복하기 문을 쓰겠습니다. 반복을 하는데 언제까지 반복을 해야 되는 걸까요? row 값이 1이고 height 값은 리스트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row가 height보다 커질 때까지 반복을 해야겠죠. 그래가지고 연산에 가서 뭐뭐는 뭐뭐보다 크다 비교 연산문을 가지고 오고요.
여기에다가 로우 값이 high 값보다 클 때까지. 자, 여기에서 이제 서치를 하는데 mid 값이 아직 안 정해졌잖아요. 그래서 mid 값은 아까 알고리즘에서 뭐라고 했어요? low와 high를 더한 값에다가 나누기 2를 한다고 했죠. 이진 탐색을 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중간부터 나눠서 탐색을 하는 거여서 그래서 mid 값을 여기다가 정합니다. mid는 여기서 애매한데요. 지금도 이 리스트의 길이가 7이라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누기 2를 할 건데요. mid하고 high를, low하고 high를 더한 값에다가 나누기를 할 건데요. 일단 여기 나누기 2라고 쓰고, 문제는 소수로 떨어지죠. 홀수일 경우에. 근데 아까 홀수일 경우에는 반올림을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연산해 보면 정말 다행히도 함수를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절대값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그래서 low랑 high랑 더한 값을 2로 나눴을 때 무조건 절대값을 표현해줘 라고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럼 mid 값에는 절대값인 자연수만 들어가겠죠. 그래서 절대값인 자연수로 mid 값이 정해졌고, 그 다음부터 이제 리스트 checking을 해야겠죠. 내가 찾는 값이 mid에 있는지 또는 아니면 mid에 없으면 mid의 값하고 내가 찾는 값이 큰지 작은지를 비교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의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 가지고 오고, 그래서 여기에는 mid하고 키값이 같니? 라고 물어야겠죠. 그래서 같으면 너무 다행이죠. 그래서 같으면 어떻게 돼요? 출력을 해줘야겠죠. mid 값이 얼마 얼마예요? 라고 출력을 해주고 프로그램이 끝나요. 한 번에 찾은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넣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연산에 가서 만약 뭐뭐랑 뭐가 같다면 키값이랑 리스트에 있는 mid 번째 항목이에요. 그래서 리스트에 환자 이름 리스트에 mid 번째 항목이 같다면 출력을 해줘. 형태에 가서 안녕을 2초 동안 얘기하기 데리고 와서, 자, 환자의 이름에, 그러니까 이 환자의 환자 번호는 뭐뭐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문자열 결합하기 썼었죠. 그래서 여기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누구의 환자 번호는 이라고 넣어야 되니까 또 부족하네요. 그래서 또 추가해 줄게요. 환자 번호는 뭐뭐입니다. 뭐뭐입니다. 근데 하나 더 부족하네요. 그래서 하나 더 여기다가 추가해 줄게요.
이렇게 해서 계속 추가 추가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뭘 넣어야 될까요? Mid 번째, 환자 번호의 mid 번째 항목을 출력해 줘야겠죠. 그래서 환자 번호의 mid 번째, 환자 번호는 뭐뭐입니다 라고 입니다 써야 돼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한 번에 찾은 거니까 이제 프로그램이 끝난다고 했죠. 그래서 제어에 가서 모두 멈추기 찾았으니까 끝났잖아요. 자, 그런데 그게 아니다. Mid에 갔더니 일단 mid는 내가 찾고자 하는 이름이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찾고자 하는 항목, mid 번째 항목이랑 내가 찾고자 하는 항목이 크기가 큰지 작은지를 또 판단을 해야겠죠. 그래서 크면 이렇게 하고 작으면 저렇게 해라 라고 얘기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을 넣습니다. 값이 mid보다 크니 작니를 판단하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작다라고만 넣을까요? 그래서 만약에 키값이 mid보다 작다면, 근데 어떤 mid? 환자 이름 리스트의 mid 번째 항목보다 작다면 이라고 넣어야겠죠. 이걸 복사하면 되겠네요. 복사해서 여기다 놓고 작다면, 그러면은 키값이 여기 만약에 mid 번째가 여기 5번이라고 칩시다. 5번보다 작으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건 여기가 일단 아니죠. 아니고 작으니까 이 위쪽으로 검색을 해야겠죠. 그래서 row 값은 그대로 1이 되고요. high 값이 여기는 아니니까 제하고, 그래서 high mid 빼기 1이 되는 거예요. 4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mid high를 변경을 해야겠죠. 그래서 다시 계산해야 되니까 다시 요 안에서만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5번을 제외 1번에서 4번까지만 찾아야 하니까, 그래서 여기 high 값이 mid 빼기 1로 정하기. 자, 그러면 반대의 경우 5번보다 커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row 값이 변경이 돼야겠죠. 5번을 제외하고 6번부터 그 나머지를 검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row 값이 mid보다 하나 더 큰 6번이 돼야겠죠. 그래서 변수에 가서 그게 아니면 row 값을 이번에는 더해야겠죠. 그래서 더하기 mid에다가 1 더하기.
mid에 1 더하기. 자, 그러면 이도저도 아니야. 내가 찾고자 하는 사람이 이 리스트에 없어. 그러면 없다고 얘기해야겠죠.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은 네가 찾는 환자의 번호는 없어요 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도 내가 찾는 환자의 이름을 출력을 해주고 내가 찾는 사람의 이름은 어디에 들어있죠? 키에 들어있죠. 그래서 키 이렇게 하고 님은 환자 번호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해주고요. 우리 이제 리스트에 이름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실행을 해볼게요. 제대로 찾는지 한번 봅시다. 누르고 이종석이라고 칩시다. 이종석의 환자 번호는 21입니다 라고 이렇게 잘 찾아주네요. 지금까지 이진탐색으로 환자 차트 번호 찾기를 한번 구현해 봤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